누가복음 열여덟 장. 어느 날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용기를 잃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시기 위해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어떤 도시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을 깔보는 재판관 한 사람이 있었다. 그런데 그 도시에 사는 한 과부가 늘 그를 찾아가서 자기에게 억울한 일을 한 사람을 법으로 다스려 달라고 탄원하였다. 사 재판관은 오랫동안 그 말을 무시해왔으나 귀찮아 견딜 수가 없게 되었다. 그래서 그는 결국 나는 하나님도 사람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러나 이 여자가 나를 이렇게 성가시게 구니 그의 소원대로 판결을 내려주어야겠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나를 찾아와서 견디지 못하게 할 테니까 하고 생각하였다. 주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다. 비록 악한 재판관이라도 이처럼 들어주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밤낮으로 간구하는 그의 백성에게 공정한 판결을 해주시지 않겠느냐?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에 대해 신속히 응답해 주실 것이다. 그러나 인자가 다시 돌아올 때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과연 몇 명이나 찾을 수 있을지 걱정이구나. 자기들만 옳다고 생각하며 다른 사람을 경멸하는 이들에게 예수께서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한 사람은 자기가 옳은 사람이라는 것을 뽐내는 바리새파 사람이었고 다른 사람은 남의 것을 빼앗는 세관원이었다. 바리새파 사람은 서서 이렇게 기도하였다. 하나님, 나는 다른 사람들과 같은 죄인이 아닙니다. 더욱이 저기 있는 세관원과 같은 죄인이 아닌 것을 얼마나 감사한지요. 나는 절대로 남의 것을 강제로 빼앗은 일도 없고 간음한 일도 없습니다. 나는 한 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하고 내가 얻은 모든 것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관원은 멀리 서서 감히 하늘을 우러러볼 생각도 못하고 슬픔에 잠겨 가슴을 치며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하고 눈물로 기도를 드렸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용서를 받고 집으로 돌아간 사람은 그 바리새파 사람이 아니라 세관원이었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어느 날 어머니 몇이 자기네 아기들을 예수께 데리고 와서 손을 얹어 축복해 주시기를 청하였다. 제자들은 그 어머니들을 그냥 돌려보내려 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 어린이들을 가까이 부르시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린이들을 내게 오게 하라.
그들 앞을 가로막지 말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어린이들처럼 의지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것이다. 누구든지 어린이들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한 번은 유대 지도자 한 사람이 예수께 이런 질문을 가지고 왔다. 선하신 선생님, 제가 어떻게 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나를 선하다고 하였느냐? 그러나 하나님 한 분밖에는 선하신 이가 없다. 너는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을 알지 않느냐? 그 사람이 대답하였다. 저는 그 모든 것을 어릴 때부터 지켜왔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 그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하늘에다가 네 재물을 쌓는 것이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 사람은 이 말씀을 듣자 침울한 표정으로 가버렸다. 그는 큰 부자였기 때문이다. 예수께서는 그가 가는 것을 지켜보시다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매우 어렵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보다는 낙타가 바늘 귀로 들어가는 것이 더 쉬울 것이다. 이 말씀을 듣고 있던 사람들이 말하였다. 만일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저희는 가진 것을 다 버리고 주님만을 따라왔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누구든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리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여러 갑절의 보상을 받을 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시고 말씀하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우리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우리가 거기에 도착하면 나를 두고 말한 옛 예언자들의 예언이 사실로 이루어질 것이다. 나는 이방인들의 손에 넘어가 조롱과 수치를 당할 것이다. 그들은 내게 침을 뱉고 채찍질하며 마침내 죽일 것이다. 그러나 사흘 만에 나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였다. 그 말씀이 수수께끼처럼 들렸던 것이다. 예수께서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맹인 한 사람이 길가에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을 하고 있었다. 군중이 몰려가느라 소란해지자 그는 무슨 일이 있느냐고 물었다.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고 알려주자 그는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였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앞서가던 사람들이 그에게 조용히 하라고 나무랐으나 그는 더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여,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소리 질렀다. 예수께서 걸음을 멈추고 그 맹인을 이리로 데려오라고 말씀하셨다. 맹인을 데려오자 예수께서 물으셨다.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는 예수께 대답하였다. 주님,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러면 눈을 뜨고 보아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그러자 그 사람은 곧 보게 되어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를 따라갔다. 이 광경을 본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였다.